한 산부인과에서 아기가 태어납니다.
사내아이입니다.
십삼 분 후 또 한 명의 아기가 태어나는데요.
사내아이입니다.
그리고 얼마 뒤 이 두 아기는 병원의 착오로 뒤바뀌어 버립니다. 뒤바뀐 아이들의 빈부격차는 어마어마하였는데요.
엄마, 나 별장에 친구들 불러서 파티해도 돼요?
뒤바뀐 아이 중 부잣집으로 가게 된 아이는 사형제 중 첫째로 부모님의 무한 사랑을 받으며 유복하게 자랐고 사립대학 졸업 후 부동산 사업으로 큰 돈을 벌게 됩니다. 하지만 뒤바뀐 아이 중 가난한 집으로 가게 된 아이의 삶은 정말 처참했는데요.
어머니, 저는 괜찮으니까 형들이랑 나눠 드세요.
두 살 때 아버지를 여의고 어머니와 형들과 함께 단칸방에서 생활해야 했고 공부는 잘했지만 가난한 집안 환경 탓에 낮에는 일용직으로 일했고 밤에는 야간 공업고등학교에 다니며 생활했습니다.
으...
형, 괜찮아?
얼마 뒤 어머니까지 돌아가시고 아픈 형을 병간호하며 육십여 년을 독신으로 살아갑니다. 그러던 어느 날 두 사람에게 청천벽력과도 같은 사건이 일어납니다.
유감입니다만 유전자가 일치하지 않습니다.
그건 바로 유전자 검사 결과 부모가 뒤바뀌었다는 사실. 사건의 발단은 이랬습니다.
제사? 안 간다고 했잖아!
평소 불효를 저지르던 형이 자신들보다 유산 상속이 많은 거에 불만을 가진 동생들이 형이 자신들과 닮지 않았다는 이유로 유전자 검사를 권했던 것.
이거 조작이지? 어?
결국 남자가 친형이 아니라는 사실이 밝혀지게 됩니다. 이후 부잣집 집안의 동생들은 일생을 가난하게 살아왔던 진짜 친형을 찾아다녔고 법원은 병원 측에 약 사억 원을 배상하라고 판결합니다.
운명이 뒤바뀐 사실을 처음 알았을 때는 폭탄을 맞은 것 같았습니다. 그런 일만 없었다면 아마 제 인생은 백팔십 도 달라졌을 테지요. 지금 가족들에게는 너무 감사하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하지만 원래의 삶을 살 수 있게 내가 태어난 날로 시계를 거꾸로 돌릴 수만 있다면 그 시간을 되돌리고 싶네요.
육십여 년간 뒤바뀐 인생을 살았던 남자는 많은 사람들 앞에서 정말 힘들었다고 하소연했고 법원 판결은 자신의 인생을 아무것도 바꾸지 못한다며 한숨만 내쉴 뿐이었습니다. 육십여 년 전 병원의 실수로 인생이 완전히 뒤바뀌어 버린 두 아이의 이야기. 과연 이 이야기는 진실일까요? 진실 여부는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